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애견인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오일 화요일입니다. 아, 저희 그 충진회 어, 유튜브 시청해 주시고 어, 구독해 주시는 어, 애견인 여러분 감사합니다. 어, 아직까지 그 구독하시지 않은 시청자분들께서 아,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오늘 날씨가 아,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. 굉장히 쾌청하고 하늘은 높고, 예, 푸릅니다. 아, 오늘 그 날개가 어, 제 작품, 작품견이다 하는데, 어, 날개는 그 빛나하고 어, 탐방사에서 제가 만든 개입니다. 아주 체형이 탄탄하고 어, 지금 그 해국사에 가 있는 그 해탈이, 어, 그 개가 이제 요 자견인데, 어, 좀, 어, 성품이 조금 이제, 어, 더 강하고, 어, 좀 체형이 좀 빵빵한 어떤 그런 제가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기 위해서 요번에는, 어, 여기 지금 삼손이하고, 어, 붙였습니다. 삼손이가 좀 아주 좋은 개이긴 한데, 아, 그 여포의 자견입니다. 그러니까 여포하고 찬미하고 해서 나온, 아, 우리 삼손이가 오늘 첫 신방을 꾸리고 합사시킨 다음에 바로, 아, 교배에 성공했습니다. 어, 요 빛나는, 저는 그렇습니다. 뭐 안색이 붉어야지 좋은 게냐, 뭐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하는데, 안색이 좋다는 것은 그 진돗개의, 아, 순혈로서 얼마나, 아, 그, 아, 진돗개의 형질적인 그 유전자를 가지고 있느냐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 눈이 안색이 좋다는 것은, 아, 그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아, 순수 혈통을 유지하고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제 간혹, 어, 그 안색이 퇴화한 그 자견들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저는 그런 게는, 아, 제가 그, 아, 돈을 받고 부리를 하지, 분양을 하지 않습니다. 제가 무료로 선물을 드리거나 그렇게 합니다. 아, 그 가장 기본적인 게 있습니다. 아, 집을 지을 때 모래 위에 집을 지으면은, 아, 무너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? 바닥에 아주 반석을, 어, 든든히 한 후에 건축을 하듯이, 아, 저는 안색은 진돗개 무엇보다도 중요한 그 본질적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 다음에 이제, 어, 체형, 바란스, 안색, 안광, 뭐 귀 모양, 치아, 뭐 구조, 꼬리, 아, 여러 가지 삼십 가지를 보야죠. 이게 진돗개는 어, 성품 열 가지, 뭐 외형 스무 가지 하는데, 어, 성품도 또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그래서 아, 성품이 진돗개의 고는 사람한테는 온순하면서, 어, 좀 이제 그 담력, 용맹성, 뭐 이런 그, 어, 좋은 품성들, 어, 자기보다 강한 어떤 그 짐승으로 적으로부터, 어, 굳세게 그 맞설 수 있는 그 기상, 어, 이런 것을 위해서, 어, 조금 강한 성품이 필요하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, 어, 요 그 우리 삼손이는 아주 성품이 강합니다. 아주 그 그러면서 침착 온순하고, 예, 이제, 어, 날개가 조금 이제, 어, 아주 외형적으로는 아주 탄탄한데 조금 이제 너무 좀 순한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또 암깨치고 몸이 커서, 어, 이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은 삼손이가, 아, 그 날개보다 좀 체형이 작습니다. 이제 그만큼, 어, 우리 날개가 몸이 큰데 좀 작은 개하고 이렇게 짝꿍을 맞췄습니다. 앞으로 좋은 이세를, 아, 기대를 해봅니다. 예, 사실 오늘 제가, 어, 대전에, 어, 김성호 목사님이라고 당찬이를 제가 선물로 드렸는데, 아, 그 개가 아주 작품이다. 제가 좋은 개를 드렸습니다. 예, 지난번 뭐 그 금이하고 이렇게 교배를 해서 자견을, 어, 분양을 했는데, 어, 그 저는 이제, 어, 양지라는 개가 아주 저 짝이 맞는 것 같아 갖고, 어, 교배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뭐 그냥 가시더라고요. 근데, 어, 제가 뭐 어제 통화하면서, 어, 씨를 받고 싶으면 드리겠다고 하시는데, 아, 물론 좋습니다. 어, 당찬이가 아주 좋은 개니까. 그래서 오늘 뭐 방문해서 씨도 받고 날개를 하려고 했는데, 좀 걱정스러운 부분이, 예, 숫개는 이십사 개월이 최소한 지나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묵으면 묵을수록 아주 좋은 자견이 나오고, 이제 암놈은 좀 이제 건강하고, 예, 젊은 축에서 좋은 개가 나오는 그, 어, 경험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, 아, 그렇다고 뭐 제가 당찬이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, 어, 지금도 저는 당찬이가 아주 작품견이라고 생각하고, 아, 제가 만든 항구 중에 아주, 어, 몇 번째 안 가는 아주 좋은 개라고 생각을 하는데, 아직 어리기 때문에 제가, 어, 삼손이하고 이번에는 교배를 했습니다. 그래서 한 내년 한 가을쯤에 어, 우리 당찬이 씨도 한번 우리 날개하고 받을 계획입니다. 어, 애견인 분들이 어, 우리 날개하고 삼손이 아, 자견을 분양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, 사전에 저를 만나서 차 한잔 하시고 대화도 하고 아, 미리 그 예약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어, 물론 여러분께서 뭐 강아지도 보고 분양을 하셔야 되겠지만은 어, 저는 그 안 좋은 개를 좋다고 절대 하지 않습니다. 어, 각 단계별로 제가 아, 엄격하게 평가를 해서 그 단계에 맞춰서 아, 애견인분들께 순수 토종진돗개를 분양하기 때문에 아, 저는 여러분께 뭐 사기를 치거나 뭐 그렇게 하지 아, 않겠습니다. 그래서 요 개를 어, 여러분께서 삼손이 날개 어, 분양을 원하시는 분들 어, 미리 어, 예약을 하시면은 어, 분양받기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요 자견 중에서도 각 단계가 있거든요. 이제 어떤 개를 어, 원하시는가 말씀하시면은 어, 무엇보다도 이제 성품인데 성품은 아, 얼마나 개를 케어하면서 관리하느냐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어, 제가 아침 일곱 시부터 네, 열두 시까지 개를 케어를 하고 관리를 합니다. 아, 매일 거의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하는데 어, 그렇게 키운 관리한 그 부견 모견에서 자견들의 좋은 우수한 성품과 건강한 뭐 질병을 어, 가지지 않은 아, 건강한 그 자견을 여러분께서 분양받을 수 있다. 그런 저는 어, 확신과 사명감을 가지고 아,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도 지금 요 날개하고 삼손이 자견을 어, 한 마리쯤 한번 키워볼 생각인데, 아, 뭐 제가 마리수가 많기 때문에 어떤 그런 욕심은 버리고 이제 애견인분들께 다 좋은 개를 보급하도록 해야 돼, 해야겠다 그런 결심을 합니다. 해바라기가 참 이쁘죠. 어.
아, 요거 좀, 어, 교배하는 영상이 좀 부적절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, 아, 제가, 아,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이, 아, 앞으로 육십이 일 후에 이제 좋은 자견이 나옵니다. 아, 나한테 맞는, 어, 자견을 분양받으시려면은 부견 모견을 보여야 됩니다. 어찌 그 평생 반려견으로 십오 년, 이십 년 키울 개를 부견 모견을 보지 않고 개를 분양받으실 수 있겠습니까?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부견 모견을 보여드리고, 아, 여러분들이, 아, 좋은 판단을 하시리라고 생각하면서, 예, 어떤 교배의 뭐 원칙이랄까, 저의 신념이라든가 뭐 그런 것을 애견인 분들께 말씀드리기 위해서, 예, 교배 영상을 올렸습니다. 물론 이제 아동들은 볼 수 없는 영상이기 때문에, 아, 성인분들이 보겠지만은, 아, 또 여성분들께는 좀 죄송한 여-, 영상이기도 한데, 어, 뭐 자연적인 그 저기니까요. 이해해 주시고. 예. 아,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